우리 대한민국 수역을 북한의 의심 선박이 그렇게 배회하고 다녔는데도 확인을 깜깜이었는데 작전을 성공한 작전이라고요? 하늘이 웃고 소가 웃을 일이에요. 군은 이러한 문제의식을 정확하게 못 느끼면은 개선이 안 됩니다. 네, 의장님.
예.
북한 목성기순 이번 사건을 성공한 작전이라고 얘기하셨죠?
예.
장관님도 성공한 작전으로 보십니까?
네.
본위원이 보기에는 이것은 경계작전의 완전한 실패를 성공한 작전으로 둔갑시킨 희대의 사건이다라고 봅니다. 경계작전이 실패했고 합동작전이 실패했습니다. 정보본부장님 나와주세요. 왜 실패했는지를 여러분들이 인식 못하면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정보본부장님, 북한으로부터 이상징후 있었죠? 몇 시에 포착이 됐습니까? 이상징후, 단속정, 북한 단속정이 움직이고 이런 이상징후.
그 이제 그 정보 수단에 의한 어떤 첩보는 아니었습니다.
몇 시에 확인했어요? 예?
이것이 저희 그 정보 부대에서 수집한 첩보에 의한 그 동향이 아니고 저희들 그 해상에서 경계작전하는 부대들, 예, 네, 그렇습니다.
경계작전하는 해군이란 말이죠. 좋아요. 들어가 주십시오. 그러면은 잠깐요, 정보본부장님. 이 목함지뢰가 NLL을 언제쯤 통과한 것 같아요?
목선 말씀이십니까?
목선이
그 통관 시간에 대해서는 현재 합동 조사를 통해서 정확하게 확인하고 있는 과정이어서
고정까지 체크를 못했죠.
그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 슬라이드 한번 띄워줘 보세요. 의장님, NLL 지날 때 이 목선을 포착 못했죠, 군에서는.
포착 안 됐습니다.
네, 이 NLL 통과 예상 시간이 얼마입니까? 역추적해 보면.
추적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본위원이 역추적해 보니까 자정 이전에 통과했어요. 근거는 05시 33분에 최초 포착됐잖아요. 레이더에. 그리고 나서 7시경에 주민신고, 어민신고가 들어왔을 때 한 10km 이동했죠.
예.
그럼 1시간 반 동안 10km를 이동했기 때문에 34km를 직선으로 온데도 자정 이전이에요. 지그재그로 오고 사선으로 오면 그 이전이죠. 그러면은 7시간 동안 우리 군은 깜깜이한 겁니다. 만약에 이 목선에 비무장 인원이 타서 그렇지 무장한 인원이 탔다면은 이 지역은 160척의 우리 어선들이 있었어요. 상당한 피해가 예상되죠. 군의 작전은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05시 33분 NLL 이남으로 우리 지역 속초항 앞바다에 왔을 때 이제 겨우 미상물체가 포착이 됐어요. 맞죠? 그리고 이때도 해군에 전파를 했는데 해군에서는 여러 가지 예를 든다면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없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6시 31분에 TOD에서 영상이 잡혔습니다. 이때쯤 되면 이미 선박주의보를 내렸어야 돼요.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이러한 사항들을 의장님은 몇 시에 인식했습니까? 사항 인식을.
07시 32분에 07시경에 NLL에 대한 북한 지도선 활동에 대한 건 보고를 받았고, 예, 07시 32분에 주민 신고에 의해서
07시 장관님은 언제 보고받았나요?
제가 그 식사로 가면서 그 보고를 받아서 작전본부장 보고 빨리 지통실 내려가라 했기 때문에 그게 07시 30. 예, 07시 30.
그 다음 대통령께서는 언제쯤 보고받았습니까?
대통령님은 그때 해외 순방 중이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안보실로 저희가 상황개선으로 보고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안보실에서 대통령께 어떻게 언제 보고했는지는 확인 못했습니다.
몇 시에 했어요? 그리고 7시 그리고 나서 TOD에 확인됐으면 이미 선박주의보를 내려서 해야 되는데 선박주의보도 늦게 내렸고요. 그 다음에 7시에 신고가 됐을 때 이미 저기 보다시피 속초 앞 바다에 있었어요. 어민에 의해서. 그리고 나서 7시 10분에 군이 작전이 시작이 된 겁니다. 군의 작전은 선박주의보가 내렸을 때부터 합동작전이 시작되죠, 의장님.
어떤 상황으로 인식하여 전개되는 것은 의원님 말씀이 맞는데 그전에는 각군의 작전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십시오. 해군에서 해작사령관한테 국정감사 때 질의하니까 4시경에 북한의 특이 동향이 파악이 됐어요. 뭔가 하면 단속정에, 북한 단속정이 움직여요. 4시경에. 왜 단속정이 움직이겠어요? 귀순자가 있기 때문에 단속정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럼 그런 것들이 합참에 보고가 돼야 되는데 합참에는 그런 사항이 보고가 안 됐어요.
또 육군에도 제대로 보고가 안 됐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합동작전이 될 리가 없었고, 그러니까 6시, 05시 33분에 이거 잘했다고 했는데 이 지역엔 레이더 기지가 몇 개나 있어요.
작전 보안상 레이더 기지 개수를 말씀드리면 많이 있습니다.
양양에서 NLL까지 여러 개가 있죠. 레이더가. TOD도 여러 개가 있죠.
많이 있습니다.
다 중첩되게 활용하게 돼 있죠.
그렇습니다.
요 레이더 기지 외에 나머지 인원들은 잡을 수 있는데도 못 잡은 겁니다. 해군의 레이더 많이 있죠. 그런데 해군의 레이더도 불통이었어요. 공군의 레이더 많이 있어요. 불통이었어요. 어떻게 NLL을 넘어와서 7시간 동안, 최소 7시간이에요. 추정시간이 자정 이전이니까. 우리 대한민국 수역을 북한의 의심 선박이 그렇게 배회하고 다녔는데도 확인을 깜깜이었는데 작전을 성공한 작전이라고요? 하늘이 웃고 소가 웃을 일이에요. 군은 이러한 문제의식을 정확하게 못 느끼면은 개선이 안 됩니다. 19년도에 이와 유사한 게 있었죠. 조금 더 심한 거였죠. 삼척항에 목함이 왔던 거. 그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국무총리와 장관이 사과를 하고 팔군단장을 비롯해서 대대적인 문책을 했어요. 이것은 완벽한 경계작전 실패이기 때문에 장관님과 의장님은 국민께 사과하고 여기에 대해서 개선책을 내놔야 된다고 봐요. 지금 사과하시겠습니까?
사과드릴 내용 없습니다.
장관님은요?
예, 사과할 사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참, 이것이 그 문제예요. 사실은 경계작전이 실패할 수도 있어요. 군은. 실패할 수도 있지만은 그것이 문제점이 뭔지를 심각히 인식한다면은 보완이 돼요. 지금 이렇게 우리 수역까지 7시간 동안 깜깜이었는데도 우리 경계 장비가 부족하다, 바다가 넓다, 이런 이유로 용인이 됩니까? 그래서 이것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장관님 전비태세 검열단 보냈습니까? 전비태세 검열단 보내서 이거 조사하고 있습니까? 장관님?
조사할 사안이 아닙니다.
허허, 이게 조사, 성공을 했더라도 조사를 해야 되고 교훈을 얻어야 되고 실패를 했더라도 교훈을 얻어야 되는데 전비태세 검열단도 보내지 않았어요?
안 보냈습니다.
도대체 군인은 지금 의장님이나 장관님은 제정신입니까? 신원식 장관님에 대해서 뭔가 바뀔 줄 알았는데 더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니, NLL 34km 지점 이런 지점에 와서 지금 속초 앞 바다에서 겨우 포착이 되고 했는데도 작전에 성공했다고요? 오후에 질의하겠습니다.